이천이십삼 년 최저임금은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
부상이나 질병, 장애, 사망하게 될 때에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보호가 조금 다양하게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벌써 이천이십삼 년인데요. 세상에, 저희가 개정법 영상을 벌써 세 번째 찍었다는 거는 삼 년 차라는 것 같네요, 유튜브가.
시간 정말 빠르네요. 그래서 이번에도 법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네, 당장에 일월 일일부터 최저임금이 새로 적용이 되는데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 최저임금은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어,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근무한다 기준으로 하면은 월의 최저임금은 이백만 오백팔십 원이고요.
주휴수당을 포함한 금액으로 보시면 되고요. 정기상여금이랑 복리후생비는 원래 최저임금이 산입이 안 되는 임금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년 산입 범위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올해 정기상여금은 이제 십만 오백이십구 원만 최저임금에서 빠지고 나머지 금액은 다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현금성 복리후생비는 이만 백육 원만 최저임금에 빠지고 나머지는 포함이 됩니다.
참고로 내년에는 정기상여금이랑 현금성 복리후생비 중에 빠지는 부분이 없이 전부 다 최저임금에 포함이 됩니다.
건설 현장에서 근무를 하시려면 반드시 건설 기초안전보건교육을 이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 교육 내용이랑 시간이 일월 일일부터 변경이 됩니다.
교육 내용에는 산업안전보건법의 주요 내용과 안전의식 제고에 관한 내용이 있었는데 건설공사의 종류와 시공 절차로 바뀌면서 좀 더 현장과 가까운 내용이 되었습니다.
네, 사실 저희도 한 세 달 정도 전에 교육 받았었잖아요. 그때 강사님이 계속 하셨던 말씀이 결국에는 법보다는 현장에 있는 실제 위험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는 내용이었는데 개정법 내용이 현장의 목소리가 담긴 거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임신 중인 근로자가 업무상 사고나 출퇴근 재해를 입어서 태어난 아이가 부상이나 질병이 발생하거나 뭐 장애가 남게 되면은 그리고 혹은 뭐 사망을 하게 되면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임신 중인 근로자가 바이러스, 기생충, 세균, 약물, 화학물질, 고온 전리 방사선 같은 유해인재를 취급하거나 거기에 노출되어서 태어난 자녀가 부상이나 질병, 장애, 사망하게 될 때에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네, 시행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인데요. 이 이후에 출생한 아이부터 적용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관련 영상을 찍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에스디에스라고 이제 물질안전보건 자료가 있는데요. 산업안전보건법은 유해하고 위험한 물질을 통제하고 관리를 하기 위해서 특정한 물질에 대해 이제 물질안전보건 자료를 작성하고 제출하고 혹은 제공하도록 이런 의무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무가 부과된 물질을 엠에스디에스라고 하는데요.
엠에스디에스는 기본적으로 공개할 의무가 있는데 일부 비공개를 하고 싶다고 하면 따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엠에스디에스 대상이 이번에 확대가 되었습니다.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이제 엠에스디에스 대상 물질의 연간 제조 수입량이 천 톤 이상일 때에 이제 관련 자료를 노동부 장관한테 제출을 하도록 하고 있었는데 일월 십육일부터는 이제 백 톤 이상 그리고 천 톤 미만인 경우에도 엠에스디에스를 작성하고 제출을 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사업의 종류와 규모에 따라 안전관리자를 선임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안전관리자를 한 명 이상 선임하거나 많게는 열한 명 이상까지도 선임 의무를 두고 있는데 이 중에서 두 명 이상 선임하도록 하는 기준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섬유 제조업 그리고 이제 산업용 기계나 장비, 수리업, 폐기물의 수집, 운반, 처리 혹은 뭐 원료 재생업, 환경 정화나 뭐 복원업, 운수나 창고업에서 상시 근로자가 천 명 이상일 때에 안전관리자를 두 명을 선임해라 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일부터는 그 해당 업종에서 상시 근로자를 오백 명 이상, 천 명 미만 사용할 때에도 안전관리자를 이제 두 명을 선임을 하셔야 됩니다.
보험설계사, 퀵서비스 기사, 화물 차주분들처럼 직접 일을 하고 보수를 받는데 근로자로 분류가 안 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업무 환경이 안 좋은데도 노동법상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그런 문제들이 계속 지적이 됐거든요.
원래 산재보험에서는 이제 시행령으로 정한 업종에서 뭐 근로자를 안 쓰고 전속적으로 노무를 직접 제공하는 사람들은 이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라고 해서 일부 분들은 뭐 보호가 되고는 있었는데요. 고용보험은 원래 아예 보호가 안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보호를 확대를 하려고 이천이십일 년에 고용보험 안에도 노무제공자라는 개념이 추가가 됐어요.
고용보험은 일단 법상 구조를 갖춰놨는데 산재보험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는 전속성을 요구하고 있는데 요즘은 플랫폼을 기반으로 일감을 따다 보니까 여러 사업주에게 노무를 제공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특정 사업주에게만 전속적으로 노무를 제공한다는 이 요건은 사실 보호의 대상을 굉장히 좁혀버린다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바뀌었죠? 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는 이제 산재보험에서도 기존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라는 개념을 이제 폐지를 하고 전속성이 없는 이제 노무제공자라는 개념을 새롭게 도입을 해가지고 보호의 대상 범위를 이제 확 넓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부터 산업안전보건법상 기준에 맞춰서 휴게시설을 설치할 의무가 생겼는데요. 그간 상시근로자 수가 오십 명 이상인 사업장이거나 공사금액이 오십억 원 이상인 현장에 이 의무가 적용이 됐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일부터는 그 범위가 좀 더 확대가 돼서 오십 명이 아니라 이십 명 이상인 사업장, 그리고 공사금액이 이십억 원 이상인 현장이라고 하면은 모두 이제 법정 기준에 맞는 휴게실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근로자가 삼십 명 이상인 사업장은 근로자위원과 사용자위원 동수로 구성된 노사협의회를 설치해서 운영해야 되는데요. 이 근로자위원을 선출하는 방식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일단 근로자위원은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로 선출을 하셔야 되는데 원래는 이제 입후보할 때 근로자 열 명 이상의 추천서를 받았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이제는 입후보 과정에서 추천을 따로 필요가 없고 그저 이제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만 하면은 됩니다.
만약 사업장에 근로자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있으면 노동조합의 대표자와 그 노동조합이 위촉하는 사람으로 근로자위원을 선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근로자위원 선출에 대한 규정이 원래는 이제 시행령에 있었는데 좀 더 상위법으로 올라갔어요.
뭐 더 중요하게 보겠다는 의미겠죠.
이 법은 일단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에 시행이 되어서 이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매년 보험료율이 변경이 되는데요. 올해는 국민연금이랑 고용보험 변화는 없었고 건강보험이랑 장기요양보험료율만 변경이 되었습니다. 산재보험 같은 경우에는 각 사업장별로 보험료율이 따로 적용이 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식대가 비과세 적용을 할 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늘어나게 되는데요. 비과세라고 하는 거는 보험료를 적용을 할 때 보수 안에서 아예 빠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율이 일부 올랐다고 하더라도 비과세가 늘어가, 늘어나면은 전체적인 보험료 부담은 이렇게 크게 안 오를 수도 있거든요.
보험료 세부 내용은 저희 블로그로 오셔서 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문 취업 체류 자격에 외국인 근로자가 취업할 수 있는 업종이 원래는 삼백 인 이하의 제조업, 건설업, 일부 서비스업, 농축산업 등이 있었는데 인력 부족 업종을 좀 더 고려해서 숙박업과 출판업 더 많은 업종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보험 기준이 기존에는 십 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이 됐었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십 인 미만 사업장까지도 적용이 됩니다. 어, 저희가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따로 영상 찍어놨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농어업의 오 인 미만 개인 사업장도 고용허가서 발급을 하기 위해서 산재보험이나 유사 안전보험, 어선원 재해보험 중 하나의 의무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으로 이제 외국인 근로자가 사망하게 되는 경우에 이제는 삼 년간 이제 고용 허가가 제한이 됩니다. 어, 전반적으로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보호가 조금 다양하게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새로 시행되는 개정 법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